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삼월 이십구일 금요일 아침 여덟 시 오십팔 분입니다. 미국 증시는 혼조하게 마감을 했습니다. 여러가지 경제지표들이 발표가 됐는데 경제지표들은 특별히 영향을 미치진 못했고요. 어, 이렇게 혼조하게 마감이 된 거는 그냥 오늘 밤에 증시가 휴장이고, 그리고 휴장인데 오늘 밤에 중요한 물가지표가 발표된다라는 점이 어떤 경계심 뭐 그런 걸로 좀 작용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눈치만 보면서 혼조하게 마감을 했다, 이렇게 보입니다. 유럽은 상승세를 잘 이어나가고 있고요. 어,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 봤을 때 세계 증시는 어디에도 어떤 변화의 신호 없고 상승 추세를 매우 잘 유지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삼월 이십구일, 오늘 삼월 마지막 거래일이죠. 윈도우 드레싱의 영향 등을 또 크게 받을 수 있는 그런 때라서 어쨌든 요렇게 뭐 그 전반적으로 세계 증시는 다 강합니다. 매우 매우 강합니다. 어, 어젯밤에 발표된 경제지표들 내용 좀 살펴보자면은 여러 가지가 발표가 됐는데, 그래서 종합해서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굉장히 낙관적이게 잘 나왔다 이겁니다. 투자자들의 낙관론을 잘 그, 예, 잘 대변해주는 그런 지표들이 나왔습니다. 어, 경제 성장률이 뭐 예상보다 높고, 어, 물가 지표는 예상보다 뭐 조금 낮거나 기대 인플레이션은 조금 낮은 등 인-, 인플레이션에 대한 그런 기대는 다들 낮아져 있고, 경제에 대한 자신감도 굉장히 많습니다. 뭐 소비자들의 기대, 소비자들의 감성 상태 뭐 이런 것들 굉장히 다 양호합니다. 그래서 미국 경제는 튼튼하고 인플레이션도 낮아질 것 같다라는 낙관론이 굉장히 많이 퍼져 있죠. 어, 그래서 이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제 금리와 달러는 어떻게 마감을 했냐? 어, 금리는 뭐 일단 십 년 금리 기준으로는 일단 조금 올랐습니다. 뭐 근데 뭐 별로 그렇게 변화가 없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조금 올랐다고 되어 있는데 어쨌든 뭐 전반적으로 어쨌든 금리는 하락 압력을 계속해서 받고 있고, 어제 지적했던 것처럼 굉장히 느리지만은 금리가 조금씩 조금씩 일단 하락하려는 방향성 자체는 계속해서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어, 달러는 결과적으로 강하게 마감했어요. 미국 경제가 좋다라고 하니까 달러는 굉장히 강하게 마감을 했고요. 이 점 때문에 오늘 원달러 환율은 좀 악영향을 받을 수 있겠죠. 하여튼 달러가 쉴 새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거 추세적으로 올라가고 있다는 점이 나중에 좀 시장에 부담이 될 수 있고요. 하여튼 특별히 이상한 거 없죠, 그죠? 미국 경제가 좋다고 하니까 달러가 올라가고, 하지만 이제 인플레이션에 대한 기대 자체는 낮기 때문에 금리가 그렇다고 확 튀어오르진 않고 금리는 점진적으로 일단 하락 압력을 받고 있는 이런 상황이죠. 그래서 뭐 이런 경제 지표들은 특별히 뭐 시장에 영향을 미친 건 없고요. 하여튼 그래서 미국 증시는 뭐 이래저래 혼조하게 마감을 했습니다. 뭐 금리가 그 전날처럼 뭐 크게 떨어지고 이래갖고 뭐가 뭐, 뭐 특별히 뭐 특별히 뭐 수혜를 받는 그런 업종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다 같이 혼조했습니다. 하여튼 오늘 밤에 발표되는 물가지표나 아니면 오늘 밤에 휴장인 점 때문에 다들 혼조했던 것 같습니다. 색깔이 다들, 예, 진한 게 별로 없고 다들 그냥, 예, 다양하게 색깔이 그 섞여 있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국제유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뭐 보시다시피 이렇게 국제유가 올라가면서 에너지 섹터들의 어, 초록불이 좀 들어와 있는 모습들 좀 보이고요. 나머지는 뭐 특별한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애플이 뭐 조금 빠지고, 뭐 반도체 지수들이 뭐 조금 좀 움직이고 뭐 이런 모습들. 한국 증시에 밀접, 밀접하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일단 어제 하락 마감하긴 했는데, 지금 삼성전자 자체가 워낙 강하고 한국 증시 추세 자체가 워낙 강해가지고 솔직히 마이크론이 일 퍼센트 빠졌다라고 해서 별로 한국 증시가 영향을 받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간에 참고적으로 보자고요. 미국 증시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혼조하게 마감을 했습니다. 어젯밤 반도체가 그래도 조금 다시 초록불이 들어오면서 이 어떤 시장의 하방 경직성 정도는 만들어준 그런 하루였습니다. 전반적인 내용들 하여튼 혼조했다, 그렇게 표현하면 될 것 같아요. 상승 종목 수가 조금 더 많았네요. 그래도 어, 왜냐면 중소형주들이 그래도 조금 좀 조금 강했기 때문에 어제에 이어 오늘도 어, 중소형주들이 좀 강했습니다. 그래서 상승 종목 수는 많고 하락 종목 수는 좀 적은, 하지만 뭐 아이티 빅테크들의 빨간불들이 좀 많이 들어와서 지수는 하락하기도 하는 등 혼조한 모습을 보였다. 요까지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지가 혼조하다라고 해도 뭐 그렇게 큰 의미는 없죠. 그죠? 아직까지 에스앤피 선물지수상으로 잘 올라가고 있고, 나스닥은 뭐 조금 부담스럽긴 합니다. 하도 오랫동안 상승이 둔화가 돼가지고. 물론 이거는 기간 조정이라고 보면 되죠. 기간 조정이라서 또 올라갈 거야 라고 보면 되는, 되긴 되는데, 그런 해석이 일반적이긴 한데요. 아무튼 근데 오랫동안 이 저항이 누적되고 있고 계속해서 음봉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뭐 말씀은 드리고 있죠. 어떤 그 하방으로 매집 정도는 공격적으로 하실 분들은 매집은 하자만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 드리고 있는데, 어쨌든 어젯밤에도 뭐 그런 매집을 정당화할 만한 그런 모습은 일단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정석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그냥 기간 조정일 뿐입니다. 잘 옆으로 기어가고 있고 너무나 강해서 안 내려오는 거라 해석하시면 됩니다. 이 한국 증시도 사실 마찬가지예요. 지금 코스피가 기간 조정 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코스피 굉장히 굉장히 강하거든요. 어, 지난번에 급등했던 거 있잖아요. 지난번에 이렇게 급등을 했잖아요. 삼월 이십일일 날 급등을 했는데 지금 기간 조정으로 이걸 다 풀어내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급등을 하고 변동성이 커졌으면은 뭐 이격도가 이렇게 많이 벌어졌을 거 아닙니까? 급등을 했다라는 이야기가 이평선들의 이격도가 이렇게 많이 벌어진다라는 이야기인데, 이평선들의 이격도가 벌어진 거, 이렇게 변동성 큰 상황에서는 한번 아래쪽으로 출렁하면서, 아래쪽으로 한번 출렁하면서 이렇게 그런 이격을 줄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이런 상황에서는 그런 게 더 보편적인 현상이거든요. 근데 아래쪽으로 출렁하면서 지금 이격도를 맞추고 있는 것이 아니고 옆으로 벨벨벨 기면서, 사실 옆으로 기는 것도 아니에요. 차분하게 상승을 하면서, 느긋하게 상승을 하면서 이격도를 맞추고 있는 거죠. 이런 거는 너무나 강해서 그런 겁니다. 너무나 강해서 여기서 옆으로 벨벨벨 기면서 이격도를 맞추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조정이라고 표현을 하고, 기간 조정이라고 표현을 하고, 가격 조정이 아니고 기간 조정이라고 표현을 하고, 이런 기간 조정일 때는 앞으로 추가 상승 가능성을 높게 보편적으로 보는 겁니다.
어, 지금 하여튼 이야기, 이야기 잠깐 옆으로 샜는데 나스닥도 딱 그런 모습이에요. 사실 그래서 이런 거는 이 반등시 매도 전략 혹은 뭐 하방 매집 이런 전략이 이런 전략이 정석이 아닌 겁니다. 다, 다만 이제 워낙 지금 이제 이례적으로 많이 달려온 상황이고 뭐 그렇기 때문에 엔비디아가 뭐 비리비리하고 주도주가 비리비리하고 애플 상태가 안 좋고 뭐 그런 점들을 감안해서 나스닥을 이제 반등시 매도 전략을 이야기를 하는 거지, 보편적인 전략은 보다 여전히 눌림시 매수입니다. 너무나 강해서 내려오지도 않는 거예요. 골드 같은 거를 봐도 사실 그렇죠. 조금 좀 조정이 좀 더 내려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눌림시 매수 전략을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가격 조정이 일어날 줄 알고 약간 그런 걸 기다렸는데 가격 조정이 아니고 기간 조정으로 그냥 끝나고 지금 또 올라가지 않습니까? 너무나 강한 것들의 기간 조정에서 나타나는 그런 특징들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하여튼 나스닥 이야기를 좀 했어요. 러셀 지수도 잘 올라가고 있고, 그죠? 러셀 지수도 뭐 특별히 이상한 거 없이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지난번 전고점이었는데 여기를 돌파한 척 하니까 레벨업이 된 거고, 예, 더 잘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 물론 위쪽으로 또 저항들이 또 빠글빠글하게 또 많이 있습니다. 지금 자리가 딱 또 저항이긴 하네요. 러셀 지수 기준으로 봤을 때 대략적으로 여기 어딘가에 무슨 여기 어딘가에 무슨 이런 전저점들이 빠글빠글 모여있죠. 예, 여기가 저항이라는 겁니다. 지금 저항 부근에 또 와 있습니다. 하여튼 근데 잘 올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추세적으로 굉장히 강하고 꺾일 생각은 없습니다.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고요. 하여튼 어젯밤에 뭐 금리의 하락세는 좀 둔화가 됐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채권 선물이 올라가고 있긴 한데 올라가는 속도가 너무나 느려갖고 이거 주의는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오늘 밤 발표 예정인 물가지표의 눈치를 보는 거죠. 반면에 이제 달러 인덱스는 뭐 별로 눈치를 볼 게 없습니다. 미국 경제가 대놓고 너무 좋기 때문에 유로화는 계속해서 내려오고 달러화는 강세를 보이고 있고, 어, 어젯밤에 달러 강세에도 불구하고, 달러 강세에도 불구하고 그 국제유가가 올라가거나 금값이 올라간 거는 좀 굉장히 독특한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여튼 국제유가는 굉장히 강합니다. 계속해서 기름값이 올라가고 있는데요. 이건 인플레이션을 자극하는 요인이죠. 따라서 장기금리의 어떤 상승을 부채질하는, 금리가 올라가는 거를 부채질하는 그런 요인이 되긴 합니다. 이런 점들 좀 우리가 주목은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금리 하락 포지션을 계속 갖고는 가는데 조금 찜찜하게 지켜보고 있는 그런 실정이죠. 다 말씀을 드렸고 어젯밤에 뭐 특별히 한 건 없고요. 그냥 구경하다 잤고요. 나스닥 현물지수, 현물지수 이런 거 보시면은 그죠? 중요한 자리 지지선이 여긴데 지지선 붕괴시킨 상태에서 계속해서 하방 압력을 받고 있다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어, 어떤 하방 포지션 매집 정도는 가능하다. 이거는 현물지수에서 조금 더 뚜렷하게 그런 근거가 보이긴 합니다. 선물은 좀 강해서 아직 중요한 지지선을 붕괴시키진 않았는데 중요한 선물상 지지선은 만 팔천삼백삼십오, 뭐 만 팔천삼백사십 이 정도가 될 겁니다. 근데 아직 부근에도 안 왔죠. 근데 아무튼 현물지수는 조금 상대적으로 약합니다.
어, 어쨌든 뭐 둘 다 어쨌든 분석은 똑같습니다. 하방 매집 정도는 가능하다. 아, 에스앤피 지수는 굉장히 강합니다. 근데 에스앤피는 숏을 치시면은 굉장히 위험할 수 있고 숏을, 숏을, 숏을 할 만한 별로 그런 어떤 근거도 잘 보이진 않습니다. 물론 뭐 단기적인 쌍고점 뭐 가능성이 있긴 있는데 쌍고점이 이렇게 만들어질 것 같지는 일단 않다라는 생각이에요. 잘 올라가고 있다 그거고, 변동성 지수는 근데 어젯밤에 또 올라오고 있죠. 예, 이렇게 일단 또 단기적인 쌍바닥 여기서 또 만들어내는 그런 모습, 단기적인 쌍바닥 가능성 정도 보이고 있죠. 잠재적인 폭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훅 여기서 죽였으면 계속해서 죽어야 되는데, 계속해서 죽으면서 이게, 네, 계속해서 죽으면서 시, 그 지수가 올라가면 괜찮은데 보시다시피 쌍바닥 만들고 잘 또 안 죽고 있습니다. 사월 달이 되고 나서 변동성이 한번 확 터질 수 있을 수도, 뭐 충분히 그런 걸 기대할 수도 있죠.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에스앤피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오르다가는 이런 식으로 오르다가는 뭐 한 이, 삼 거래일 만에 한 달 올랐던 거 다 되돌리고 그런 급락이 종종 등장하곤 한다고요. 뭐 그게 뭐 지금이란 얘기는 아닙니다만은 언제 그런 거 등장할지는 모릅니다만은 하여튼 그럴 수 있다. 갑작스런 변동성 확대에 좀 주의를 해야 된다 이겁니다. 뭐 애플 하락 마감했죠. 일단 별로, 별로 일단 분위기 좋지는 않습니다. 좀 여기서 눈치를 보고 있는 거예요. 워낙 중요한 지지선 부근이니까 눈치 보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러면서. 또 그리고 시장의 변동성 자체도 좀, 네, 시장이 좀 지금 차분하게 이렇게 움직이고 있으니까, 좁은 범위 내에서 움직이고 있으니까 얘도 눈치 보면서 잘 못 움직이는 듯한 뭐 그런 모습입니다. 엔비디아는 뭐 살짝 어젯밤에 반등을 하긴 했습니다만은 뭐 그렇게 매수세가 의미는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만은 어제, 어제 단기적인 모습만 봐서는 워낙 추세적으로 강한 사, 상황이기 때문에 이 일단은 일단 그죠, 계속해서 일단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일단 뭐 그렇게 믿어지긴 합니다. 그러나 일단 단기적인 하락세 아직까지 조금, 조금 더 유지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긴 합니다. 근데 중장기적인 이런 상승세가 워낙 강해서 하여튼 일단 예. 일단 뭐 그래 보인다. 아, 겉으로, 어, 그냥, 그냥 이렇게 뭐 생각하기로는 위쪽으로 더 올라갈 것으로 일단, 일단 뭐, 네, 일단 그렇게 보인다. 근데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아직 의미 있는 매수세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긴 합니다. 하여튼 뭐 비실비실하고 있어요. 이런 점 때문에 미국 증시가 비실비실하겠죠. 이 중기적인 쌍고점이라고 제가 영상에서 표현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쌍고점 가능성이 없지는 않은 건데요. 이렇게 강한 종목이 이렇게 쌍고점을 만들 거라고 뭐 이렇게 일단 네, 저도 의심이 좀 되긴 합니다. 뭐 더 잘 올라가겠지라고 일단 기본적인 그런 마인드는 그렇게 갖고 가고 있습니다. 어, 마이크론은 몇 거래일 동안 이 보시다시피 답답한 흐름 보이고 있죠. 그래서 기간 조정 중입니다. 더 올라가겠지라고 보는 게 맞다고요. 하여튼 다들 워낙 강해서 주식들이 기간 조정, 가격 조정도 잘 안 보입니다. 반도체 지수는 뭐 보시다시피 이제 이 어떤 또 저, 어떤 또 지지력을 또 계속해서 보이면서 하방 경직성을 보이면서 또 더 올라가겠다라고 얘도 지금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여기서 이렇게 빠졌다가 훅 올라왔다가 얘도 기간 조정 또 하고 있는 겁니다. 또 기간 조정 이후에 또 올라가려는 그런 모습이긴 한데 아직까지 이 이날 음봉이 좀 중요하겠죠. 이날 음봉이 이게 며칠이죠? 이십육 일, 아, 이십일 일이네요. 이십일 일 날 나왔던 음봉과 이십육 일 날 나왔던 음봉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움직임이 좀 굉장히 둔화가 돼서 이런 식으로 고점이 낮아질 가능성도 뭐 계속해서 있긴 있습니다. 반도체 지수 보실 분들은 뭐, 제, 뭐 그냥, 그냥 우리가 생각해 봤을 때는 위쪽으로 더 올라갈 것 같긴 하지만은 어쨌든 뭐 길고 짧은 거 대볼 보신, 네, 길고 짧은 걸 대봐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기 잘 보셔야 되는, 집중해야 되는 그런 가격대라고 말씀은 드리고 있습니다. 하여튼 근데 굉장히 강하죠. 전반적으로 다 본 것 같고, 유럽 증시는 뭐 차분하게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계속해서 급등세, 어떤 윈도우 드레싱의 영향 등인 것 같습니다. 하여튼 유로존의 비둘기파적인 그런 중앙은행들의 비둘기파적인 네, 그런 언급들이 크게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증시 내용들 다 살펴본 것 같습니다. 특별한 거 없었고요. 다 내용 살펴봤고, 오늘 한국 증시도 뭐 삼성전자 보시다시피 삼성전자 지금 마이크론이고 뭐고 눈에 들어오는 게 없습니다. 그냥 강합니다. 그냥, 그냥 지금 추세적으로 굉장히 강합니다. 갭은 크게 이렇게 두 군데를 뚫어놓긴 했는데요. 어쨌든 아직까지는 굉장히 강합니다. 삼성전자가 강하고, 오늘, 오늘 보니까 삼성전자가 강하고 다른 종목에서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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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른 종목들은 좀 힘이 좀 약하네요. 어, 한국 증시에서 지금 나타나는 현상은 지금 일단 요렇게 일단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긴 해요. 이 코스피가 굉장히 좀 강하게 좀 지금까지 치고 올라왔는데, 그죠? 코스피가 지금까지 많이 올랐잖아요. 코스피도, 코스피도 많이 올랐는데, 이렇게 코스피가 많이 오르는 동안에, 이렇게 코스피가 많이 오르는 동안에 안타깝게 삼성전자는 소외가 돼 있었습니다. 삼성전자는 요렇게 이, 이 기간 내내 소외가 돼 있었어요. 그러다 지금 뒤늦게 이제 지수가, 지수가 이제 지수가 많이 올라갔고 이제 약간 버벅버벅거리는 그런 상황에서 이제서야 뒤늦게 이제 삼성전자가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이제 이게 어떻게 될련지 뭐 저도 일단 잘은 모르겠지만은 굉장히 지금 삼성전자가 강한 상황입니다. 지금까지는 다른 종목들이 모조리 올라가지고 코스피가 올라가고 있다가 그 사이에 삼성전자는 소외가 되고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다른 종목들이 이제 조금 좀 비리비리하는 듯한 모습이고, 다른 종목들이 비리비리한 사이에 또 삼성전자 또 지 혼자 이제 또 치고 올라가면서 지수를 견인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긴 합니다. 뭐 건전성의 측면에서는 삼성전자 한 종목으로 지수를 끌어올리는 게 뭐 별로 그렇게 뭐 좋은 뭐 그런 건 아닐 수 있습니다. 뭐 그런데 일단 지금 현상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삼성전자 매우 강하다. 그러니까 코스피가 빠질 수가 없겠죠. 뭐 그런 것들 생각해 보시면 되겠고, 하여튼 상대적으로 그래서 그렇다면 다른 종목들은 좀 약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뭐 지금 현재 이런 모습입니다. 예, 코스피 계속해서 뭐 오늘도 그냥 답답한 그런 상황이고, 어쨌든 이런 거는 분명히 잘 올라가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뭐 물론 이게 이제 뭐 반등시 매도 전략, 뭐 하방 매집, 뭐 그런 게 지금 불가능한 상황은 아닙니다. 매집하자, 네, 매집은 어쨌든 계속해서 할 수 있긴 할 수 있는데, 이 지금 상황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변동성이 터져 나와야 되는데 변동성이 안 나오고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 어떤 매집 전략에 있어서 좀 그런, 그런 신뢰도는 조금 좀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점은 좀 감안을 좀 하셔야 될 것 같긴 합니다.
하여튼 그래서 뭐 네, 보시다시피 계속해서 저점이 높아지고 있어요. 저점이 낮아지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오늘은 어제에 비해서 저점이, 아, 오늘도, 네, 오늘도 일단 저점은 높아지려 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삼성전자 강하니까 시장이 뭐 빠질 리는 일단 없을 겁니다. 하여튼 근데 뭐 위쪽으로 공격적으로 올라가지도 못하고 그런 상황이죠. 위쪽으로 공격적으로 차라리 훅 올라가면 뭐 반등시 매도 전략 한번 해볼 수 있을지, 한번, 한번 속 시원하게 한번 들이대 볼지도 모르겠는데, 어, 네, 뭐 그렇게 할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답답하게 계속해서 영 점 몇 프로씩 찔끔찔끔 찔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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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고 있죠. 하여튼 윈도우 드레싱의 영향 등인 것 같긴 합니다. 어, 코스닥은 일단 그래도 뭐 그럭저럭 좀 빠지고 있네요. 이제 장대 음봉에, 아, 이제, 이제 장대 양봉 이십오 일 급등했던 거에 절반 정도 자리는 이제 붕괴시키고 있네요. 그래도 조금 좀 조정이 깊어지겠구나, 이런 생각 정도는 할 수 있을 수 있습니다. 하여튼 뭐 코스닥처럼 이런 모습이라도 보여야 됩니다. 이런 모습이라도 보여야 하방을 뭐 매집을 하네 어쩌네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코스피는 아직 그런 모습은 분명히 아닙니다. 분봉 같은 거 보면 더욱 명확히 보이죠. 분봉 같은 거 보면 계속해서 이게 위쪽으로 찔끔찔끔찔끔찔끔 높아지고 있는 거고, 뭐 삼각 수렴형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하여튼 이런 상황이라서 하여튼 코스피는 엄청나게 강합니다. 삼성전자 보셨죠? 좀 전에 삼성전자 보여드린 이유가 그겁니다. 엄청나게 강하고 뭐 그런 상황이라서. 근데 어쨌든 지금 시장 자체가 막 그렇게 막 좋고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게 전반적인 내용들을 보면요. 코스피는 삼백사십 종목 사-, 상승하고 하락하는 종목이 더 많긴 합니다. 어, 어제는 하락했으니까 상승 종목 수가 당연히 더 적었을 거고, 하여튼 뭐 계속해서 뭐 그런 모습이에요. 이제 삼성전자가 혼자 달리고 있다 보니까 코스피 종합에서 보시면 상승 종목 수는 좀 적어지는 뭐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혼자 독주를 하고 있다는 모습이 조금 조금씩 좀 나타나고 있긴 한데, 하여튼 뭐, 어, 아직까지 뭐 시장은 강합니다. 그래서 그, 네. 어, 그 매집 전략 하여튼 조금 신뢰도가 떨어지고 있으니 좀 주의하실 필요는 있습니다. 다만 이제 수익이 누적돼 있다면은 뭐 계속 견디시면 되는데, 수익이 없다 그러시다면은 어쨌든 매집 전략 지금 신뢰도가 좀 떨어지고 있으니 뭐 천천히 하시거나 아니면은 다시 뭐 비중을 줄이시거나 뭐 그런 전략이 맞을 수 있어요. 하여튼 근데 계속해서 뭐 지속은 할 수 있긴 있습니다. 사월달이 네, 이제, 이제 윈도우 드레싱 영향도 사실 오늘이 뭐 끝이긴 끝이죠. 네. 사월달이 뭐 개인적으로 조금 뭐 기대가 되긴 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리플 남겨주시고요. 오늘 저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